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 <laughs> 바흐룰라다치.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 거다. 다들 계획이야 있었겠지. 내 주먹 맛을 보기 전까진 말이야. 소용돌이에 모든 것이 담겨있지. 하! 하! 다시 해보자. 하하하하! 잘 배워라. 깨우쳐 주는 현실은 가혹한 법. 움직이지 않으시겠다. 참 좋은 날이군. 지금이다. 참 좋은 날이군.
에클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.
이것이 바로 움직임이다. 안에서 말해버리라. 진실을 봐라. 하! 하!